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유치부 친구들, 예원쌤이에요. 우리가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모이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그래도 친구들 무엇보다 건강 먼저 열심히 관리하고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얼른 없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한테 기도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다시 모여서 예배드릴 때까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진실된 모습으로 예쁘게 예배드리면서 다시 모이는 날을 기대하면서 이 시간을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도 같이 응원할 테니까 친구들 꼭 그때까지 건강 조심하고 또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고 있기를 바랄게요. <laughs> 다음에 봐요.
샬롬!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한 유치부 친구들 많이 보고 싶어. 친구들과 예배도 드리고 싶고 신나게 율동도 하고 싶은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만나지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밥도 잘 먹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냈으면 해. 우리가 함께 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과 슬픔을 나눌 수 있다고 보거든. 일어날 때나 잠잘 때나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유치부가 되도록 함께하자. 약속할 수 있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멀리 멀리 날아가면 예쁜 성전에서 예배 드릴 거야. 기대되지? 행복한 유치부를 기대하면서 만날 때까지 잘 지내자. 화이팅! 유치부 사랑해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 혜인쌤이에요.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만나지 못해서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요. 마스크 요즘에는 꼭 끼고 나가야 되는 거 알죠? 나갔다 들어오면 손 깨끗이 씻고 우리 친구들은 잘하고 있을 거라 믿어요. 지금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데 빨리 코로나19가 사라져서 우리 다시 만나는 날을 기도하고 기대해요. 우리 친구들도 영상으로 예배 잘 드리고 열심히 기도해서 빨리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항상 건강하고 사랑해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나의 어릴 때부터 의지시라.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하고 주님의 은총 안에 건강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심에 또한 감사합니다. 지난주 알게 모르게 하나님 마음 속상하게 했던 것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마음에 나쁜 마음 갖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용기 있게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해 아파하고 두려움과 공포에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마음 안에 주님의 사랑을 더 많이 느끼고 엄마 아빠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기도하며 지낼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유치부 전도사님, 선생님들 모두 가정과 학교, 직장에서 어려움 당치 않도록 환경과 여건을 보호하여 주세요. 지금은 만나지 못하지만 키와 지혜가 자라서 기쁘게 유치부에 나올 수 있도록 모두 모두 성령님 함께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름다운 교회의 아름다운 유치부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 있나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우리 들어가 봅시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
이번에는 전도사님이 들을 수 있도록 더 큰 소리로 우리 친구들 제목을 읽어봐요. 시작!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
무슨 일일까요? 누가 이렇게 슬프게 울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마음이 아프고 견딜 수 없을 때 눈물을 흘려요. 예수님께 베다니에 살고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냈어요.
예수님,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내서 왔어요. 나사로가 병이 들었대요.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이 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를 사랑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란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될 거야. 하나님의 아들도 이 일 때문에 영광을 얻게 될 거란다.
예수님은 바로 유대로 들어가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사실 예수님께서 유대로 들어가신다는 것은 정말 아주 큰 결심이 필요했어요. 예수님께서 유대로 들어가게 된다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을 들어 예수님을 쳐서 죽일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유대로 들어가셨어요. 예수님께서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를 사랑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도 사랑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하늘과 땅과 바다와 해와 달과 별, 그리고 새도 동물도 모든 것들을 다 만드신 분이에요. 그리고 아주 특별히 사람을 만드셨어요. 전도사님도 만들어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도 만드셨어요. 천국은 슬픔도 아픔도 고통도 없는 곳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같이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를 사랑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는 이미 죽은 지 하루, 이틀, 사흘, 나흘, 4일이나 지났어요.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는 예수님을 맞으러 갔어요. 마르다는 예수님을 보고 말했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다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이제라도 주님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예요.
네 오빠가 다시 살아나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마르다는 이제 마리아를 불러왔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울면서 말했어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마리아 곁에 있던 온 유대인들도 같이 울었어요. 그런데 나사로만 죽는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아멘.
나사로만 죽는 게 아니라 귀여운 아기도, 예쁜 어린이도, 건강한 군인 아저씨도, 할머니, 할아버지도 모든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반드시 죽어요. 그렇지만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죽음 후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나사로는 병이 들었고 죽었어요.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말을 하기도 했어요. 앞이 보이지 않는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사람이 나사로를 죽지 않게 할 수 없었어? <laughs> 하고 말하기도 했어요. 예수님과 마르다, 마리아는 무덤 앞에 도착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돌을 옮겨놓으라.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예수님, 오빠가 죽은 지 이미 나흘이나 되었어요. 그리고 냄새도 나요.
내가 말했잖니. 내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거란다.
돌을 옮기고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항상 내 말을 들어주심을 내가 알았어요. 그러나 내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곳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예요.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완전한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죄 용서함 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고 큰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라!
자, 우리 친구들 나사로가 나올 수 있도록 더 큰 소리로 우리 친구들이 같이 나사로를 불러볼까요? 시작! 나사로야, 나오라!
나사로야, 나오라!
우리 친구들 더 큰 소리로 불러보세요. 시작! 나사로야, 나오라!
나사로야, 나오라!
헉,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나사로가 손과 발, 온몸에 베로 동인 채로 그대로 걸어 나왔어요. 얼굴에는 수건이 쌓여 있었어요. 그렇지만 나사로는 살아났고 걸어 나왔어요. 예수님께서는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는 능력이 있어요. 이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돼요. 우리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친구들, 이번 주에는 아픈 가족, 친구, 친척을 위해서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위해서 코로나도 빨리 없어지고 나아지고 모든 사람들이 아픔과 고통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는 한 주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정성껏 드린 예물을 받아 주옵소서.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도록 지켜 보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